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초연금과 관련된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초연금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내용을 잘못 알아서 아예 못 받거나 받고 계시다가 탈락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억울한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꼭 알아두셔야 할 사항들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차량가액 사천만 원 이상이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십삼 년까지는 배기량 삼천 씨씨 이상 또는 차량가액 사천만 원 이상으로 둘 중 하나만 해당이 되어도 기초연금 대상에서 탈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년에 들어서 이 중에 하나인 배기량 기준을 폐지했습니다. 따라서 배기량 삼천 씨씨 이상의 차를 소유하더라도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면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즉 이십사 년부터는 차량 가액 사천만 원 이상 조건만 기초연금 탈락 조건으로 남고 배기량 삼천 씨씨 이상 조건은 삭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십 년 이상 되었거나 등록한 장애인 소유의 자동차, 국가유공자의 자동차, 생업용 자동차의 경우에는 차량가액이 사천만 원 이상이라도 탈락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물차나 트럭은 사천만 원이 넘더라도 탈락되지 않습니다. 둘째, 자녀 명의의 고가주택에서 살면 탈락될 수 있습니다. 종종 나이 드신 부모님들이 본인 명의 집은 없고 자녀 소유의 고가 주택에서 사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녀의 집은 내 집이 아니니까 내 재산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당연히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 집에서 살면 공짜로 살고 있다라고 판단해서 무료 임차 소득이 발생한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시가표준액이 육억 원이 넘는 집이라면 집값의 영 점 칠팔 퍼센트를 연소득으로 환산해서 적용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 명의의 육억의 주택에서 살고 있다면 월 삼십구만 원의 소득이 있다고 보고요. 십억의 주택에서 살고 있다면 월 육십오만 원의 소득이 있다고 봅니다. 다만 시가표준액이 육억 원을 넘지 않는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셋째, 자녀에게 재산을 증여한 경우에도 탈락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에서는 자녀에게 증여를 해도 내 재산이 바로 없어졌다고 보지 않습니다. 소진기간이라고 해서 일억 원은 삼 년 사 개월, 이억이면 육 년 팔 개월, 삼억이면 십 년 이 개월이 지나야 그 증여한 재산이 제로로 되어 다 없어졌다고 봅니다. 따라서 자녀에게 증여를 하고 싶으신 분은 이 소진기간을 감안하여 미리 증여해야 합니다.
넷째, 개인 사업자 명의를 자녀와 공동명의하면 탈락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개인 사업자 명의를 낼 때 종합소득세를 절감하기 위해서 부모와 공동명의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경우 그 사업체에서 발생한 사업소득이 부모님 소득으로 반영됩니다. 사업소득이 적은 경우라면 기초연금이 삭감되고 일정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기준에서 탈락이 되어 기초연금을 전혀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자녀가 부모 명의의 통장을 빌려서 활용하는 경우에도 탈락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저축이자에 대한 소득세를 줄이기 위해서 부모님 명의 통장을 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되면 비과세 종합저축계좌를 통하여 이자소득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경우 자녀의 돈이라도 부모님 재산으로 간주하여 소득인정액으로 환산하여 적용하기 때문에 기초연금 대상에서 탈락될 수도 있습니다. 여섯째, 가족이나 친지, 친구에게 빌린 돈도 재산으로 계산되어서 탈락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에게 오천만 원을 빌려서 통장에 오천만 원을 넣게 되면 자녀에게 빌린 돈 오천만 원은 부채로 인정을 못 받습니다. 통장에 있는 오천만 원은 부모님 재산으로 계산이 되어 기초연금 수급에 산정이 되어 탈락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소득인정액 반영과 무관하게 무조건 기초연금에 탈락되는 사례입니다. 첫째, 골프나 승마, 요트, 콘도, 고급 체육시설과 같은 고급 회원권을 소유하신 분은 무조건 탈락됩니다. 배우자 명의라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자녀 명의로 가지고 계시면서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관계가 없습니다. 둘째, 해외 체류기간이 육십 일 이상이면 다음 달부터 지급이 정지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국외 체류기간 육십 일은 일 년간 해외에 체류한 기간의 합이 아니라 연속해서 육십 일 이상을 뜻합니다. 따라서 오십구 일씩 여러 번 해외에 체류해도 기초연금은 중단되지 않습니다. 귀국해서 읍면동 사무소에 신고하시면 바로 다음 달부터 지급됩니다. 셋째, 공무원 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우체국 근무연금의 수급자나 그의 배우자에게는 기초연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넷째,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 자에게는 기초연금 지급이 정지됩니다. 만기 출소하거나 집행유예 또는 가석방이 되면 다시 지급합니다. 다섯째, 한국 국적을 상실하거나 국외로 이주한 자도 받을 수 없습니다.
여섯째, 기초연금은 신청주의이기 때문에 신청하지 않으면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에 한 달 전에 신청하신 경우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부터 지급해드립니다. 기초연금은 주민센터 또는 행정복지센터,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할 수 있으며 복지로를 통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기초연금에서 탈락될 수도 있거나 아예 받지 못하는 경우를 살펴보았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사례를 잘 유념하시어 억울하게 탈락되지 않고 대상되는 어르신 모두 기초연금을 받으셔서 소중한 생활비나 생계자금으로 잘 쓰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